우리나라 국민들의 종교를 보면 기독교 인구 비율이 불교 인구 비율을 넘어선 지 오래됐습니다. 우리 전통 종교의 위상이 예전보다 낮아진 점은 우리 모두가 반성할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대구 경북을 포함한 영남권은 여전히 불교 인구 비율이 다른 종교를 훨씬 앞지르고 있는데요. 많은 스님과 재가불자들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일 겁니다. 불자 씨이오를 만나보는 파워인터뷰, 오늘은 영주불교신행단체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는 육일건설 권진철 대표를 만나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이 자리에 영주불교신행단체협의회 회장을 맡고 계신 육일건설 권진철 대표님 나와 계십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대표님 먼저 본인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불교 방송 청취자 여러분, 영주에 살고 있는 권진철입니다. 영주라 하면 불자들은 부석사가 가장 먼저 떠오를 것 같습니다. 어, 법명은 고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을 만나러 오는 시간이 많이 설렜습니다. 혹여 실수가 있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좋은 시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법명이 고불이시군요.
예, 그렇습니다.
네, 어, 육일건설 대표로 계시는데 어떤 회사입니까?
어, 건설을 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집부터 일하는 직장까지 모두 포함되는 것이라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단지 다른 분야가 다를 뿐인데요. 저희 육일건설은 각 건물의 철구조물부터 조립식 건축이나 주택 신축, 리모델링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리모델링은 아파트, 단독주택 같은 주거 공간을 주로 하지만 매장 인테리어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주택이나 건물 신축도 하시고 또 리모델링도 하고 계시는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어, 최근 건설 경기가 많이 침체됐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 대표, 네, 대표님께서 현장에서 느끼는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특히 건설은 뭐 언론이나 각종 방송 매체를 통해 보고 듣는 것보다 현장에서 느끼는 것이 더 이상입니다. 사실은.
아,
경기 하락뿐 아니라 원자재, 인건비 상승에 대해서 더욱더 침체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네,
이런 현상은 다른 분야에서 마찬가지겠지만은 우선 건설 경기가 나아져야 자재 회사부터 원자재 판매처나 목수, 미장 등 수많은 건설 노동자까지 활기를 띠고 움직이고 있, 있게 되고요. 적게는 동네 편의점부터 식당까지 매출이 오르는 것인데요.
네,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어 있어 심리적으로 많은 불안감을 갖고 있지만 어떤 일이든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건설에 종사하는 저를 비롯한 많은 분이 어렵게 버티고 있는 현실입니다.
네.
아, 건설업도 이제 주변 파급 효과가 큰데 많은 분들이 지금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아무쪼록 그 건설 경기가 빨리 좀 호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조금 전에 육일건설에서 이제 조립식 주택도 하고 계신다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최근 정부 차원에서 귀촌을 많이 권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대표님께서 보시기에 뭐 귀촌하시는 분들 농촌에 적합한 조립식 주택 뭐 어떤 것이 좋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뭐 각 지역마다 또 특색도 있고 개인마다 선호한 것이 다 달라서 농촌에는 이런 모양이나 주택이 적합하다 단정지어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사실은.
네.
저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농촌에 적합한 조립식 주택이라면은 가격대에 비해 저렴한 어, 조립식 주택이라면은 샌드위치 판넬에 적벽돌을 외부 마감하거나 또는 내부 벽돌에 외부 샌드위치를 사용하는 것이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요즘에는 내부 마감재로 편백나무나 미송 등을 사용하여 목조주택 느낌을 많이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어, 또한 어, 조립식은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는데요. 장점은 우선 건축비가 저렴하고 공사기간이 짧고 단열이 좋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단점이라면 하재에 취약합니다. 최근 들어 불연 판넬이 생산되고 있어 가격에 비해서는 많이 보완되었습니다. 사실.
네.
또 하나는 조립식이란 방음이 약합니다. 이러한 장단점을 잘 살려 최근 들어 조립식 주택이 많이 보급되고 있는 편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 일단은 이제 샌드위치 판넬로 짓는 것이 조금 가격적으로 유리하다.
그렇죠.
네.
이제
어, 그런데 이제 샌드위치 판넬로 짓더라도 내부 마감재를 뭐 편백나무나 미송을 하면 꼭 목조주택 같이 이제 그렇게 살 수 있다.
예, 그런 분위기를 내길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 이제 불교 이야기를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대표님은 불교와는 어떻게 인연을 맺게 되셨습니까?
어떤 종교든 뭐 부모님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 제 같은 경우도 어머니가 독실한 어, 불자셨기 때문에 어머니 태에 들어서면서 인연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또 어른들은 말씀하시기에 제가 돌 지나서 건강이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네.
그때만 해도 지금처럼 뭐 의술이 발달한 것도 아니고 병명도 잘 모르고 시름시름 많이 아팠던 것 같습니다.
아.
이때 조모님께서 우연히 소백산 수능 깊은 산속 스님과 인연이 되어 저를 찾아 불공 드리고 제 몸이 많이 좋아졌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 연유로 어릴 때부터 스님들을 또 많이 뵙고 부처님 말씀도 많이 듣고 자랐습니다.
네. 네. 불공 드린다는 말은 오랜만에 들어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네.
요새는 불공이란 말을 잘 안 쓰죠.
네.
예. 요즘은 불공 드린다 말보다는 뭐 기도한다 말씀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네.
사실 뭐 절에서도 기도문 뭐 이런 식으로 저희들 알기로는 그렇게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불공이나 기도나 모두 간절한 바람이 있지만 왠지 저는 불공이라는 말이 정성이 더 담긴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제가 촌사람이라서 그런가 봐요.
네.
<laughs> 예, 그렇게 자연스럽게 불교에 스며들었지만은 그냥 절에 다니던 것 같습니다.
그 시절에는 불교 청년 활동이 왕성했던 시기라 친구들이 불교 활동을 열성적인데요.
네. 네.
이해가 안 가서 그리 열심히 불교에서 뭐가 나오나 하면 참 어리석게 질문하기도 했는데요.
아, 네.
그러다가 제가 삼십 대 중반쯤 영주에서 활동하시던 금강선원 하란 스님과 연이 되어서 불교에 대한 진리를 알아가면서 새롭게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네.
하란 스님은 출가하시기 전 팔십 년대 천수경 강의나 불교 문화, 예술론, 일 등 포교사, 이 등 포교사 등 수많은 불교 서적으로 유명한 한정석 법사님을 말합니다.
법사님이시셨군요. 네.
예, 예. 아마 전국에서는 처음이라 해도 과연 아닌 만큼 영주에는 경우 스님이 설립하신 경북 불교대학이 있었는데요.
네.
그때 하란 스님께서 경북 불교대학교를 통해 많은 포교 활동에 힘쓰고 계셨는데요. 우연히 입학을 하면서 어머니 손잡고 절에 다니던 못 모르던 심심이나 벗어나 진정으로 불법을 가르침에 접하게 되었고요. 오늘날 하나씩 깊어진 심신과 불법에 제 삶이 되었으며 영주 불교 신행 활동을 펼쳐간 데 기조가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영주 경북불교대학에 입학하시면서 어, 제이의 불교와의 인연이 시작이 되셨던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어, 어린 시절 고향 친구 중 출가한 분이 한 분 계시는데요. 팔공산 원효암 주지로 계신 하란 스님입니다.
네.
예, 제게 불법을 알게 해주신 스님과 법명은 같습니다.
아, 다른 분이시군요. 두 분이.
예, 예, 예.
네.
그런데 그래서 이제 지금도 막연하게 지내고 있, 있는데요. 출가하기 전 그 친구는 고등학교 때 불교 학생회를 시작으로 이십 대는 서울 조계사 청년회 회장으로 청년 활동을 바쁘게 하더라고요.
네.
그때 그 친구에게 뭐하러 그렇게 불교 활동하고 다니냐고 편찬을 주던 기억이 납니다.
네.
그 친구는 제가 불교 활동을 한다니까 네가 삼보가 된지 아냐 하면서 농담도 했어요. 이후 고향에 내려와 삼십 대 중반부터 눈뜨게 된 불법을 영주에서 꽤 알려진 저를 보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네.
그 친구는 스님이 되고 저는 제가 불자지만 둘 데 없는 절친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또 제가 이 자리에 오기 전에 원효암 들려서 하룻밤 자고 하란 스님과 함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아, 네.
예, 아마 불법 안으로 더 깊은 연의 삶의 마지막을 이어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감사한 인연입니다. 예.
네. 어, 예전부터 알던 인연이 이제 스님과 불교 신행단체장으로 이어지고 계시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 대표님 이력을 제가 보니까 너무너무 이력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렇진 않습니다.
진짜 이제 오랫동안 이제 불교 활동을 해오셨는데, 어, 그동안 해오신 신행 활동에 대해서 직접 좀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그러겠습니다. 돌아보니 참 뭐 자랑 같지만 영주에 있는 불교 단체장은 거의 다 맡아보았습니다.
네.
어, 금강선원 영주지회장을 시작으로 영주불교법회회장, 경북불교대학 총동창회장, 영주불교신행단체 협의회장을 역임했고요. 회원들과 사찰법회, 성지순례 등 다양한 행사에도 참석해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불교 활동이 공부에 무슨 도움이 되냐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어, 지극한 심심으로 기도하는 것도 나와 인연된 모두를 위한 것이지만, 그러나 불교 활동 속에는 이웃을 향한 자비의 마음이 자라고 늘 불법으로 이어가는 시간을 함께 하면 심심도 더욱 두러지고요.
네.
신도로서도 신행활동을 열심히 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어, 많은 불자들과 교류하고 화합하는 것도 공부가 되고 살아가는데 활력소가 되기도 합니다.
네. 신행활동이 살아가는데 활력소가 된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어, 현재 이제 영주 불교 신행단체 협의회 회장을 맡고 계시는데요.
예.
올해 이제 사월 초파일 행사를 치르셨을 텐데 많이 바쁘셨을 것 같습니다. 올해 부처님 오신 날 행사 어떻게 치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저희 단체는 종파를 초월하는 신단체입니다. 그래서 지난날 제등행렬을 돌아보면 대도시보다 규모는 작지만은 불자들의 참여도도 높고 볼거리도 많았습니다.
아,
지난번에 타 도시에서 오신 불자님께서 영주의 점등식을 보고 따뜻한 기운이 가득하다면서 너무 놀라시더라고요.
네,
많은 점등식을 참석해 봤는데 울컥하는 마음에 감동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마 참가자 모두가 온 정성을 더하기 때문에 그 마음에 전해졌다고 생각합니다.
네,
소도시에서 전국 최고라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또 전국 불교 인구가 줄어드는 이 시점에 영주는 타 종교보다 불교 인구가 제일 많고 줄어들지 않습니다.
네,
그러나 원래 사월 초팔에는 아마 코로나 여파가 아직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어, 참여도가 예전 같지 않은 것도 아쉽기도 했습니다.
네,
거리 행렬 규모도 줄어들었고 예전에는 당일 참석하신 불자님 많았는데 조금 허전한 마음은 있었지만 참석해 주신 불자님들과 함께 마애 삼존불에서 폭주, 어, 줄불놀이 등을 하면 회향 법회를 마무리하니 숫자 뭐 규모보다는 내용과 정성이 더 깊어져서 아쉬움도 있고 어, 즐거운 하루를 지냈습니다.
네,
어, 또한 내년에는 더 많이 참여하여 다양한 행사가 되어 영주 시민의 최고 볼거리가 되는데 정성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오랫동안 불교 신행 활동을 해오신 분으로서 불교가 대표님에게 뭐 어떤 의미가 있다고 보십니까?
네, 뭐 불자람 누구나 행주좌와 어묵점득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네 가지 행동, 앉고 서고 눕고 행동하는 그 자체를 선이라는 뜻을 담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즉 모든 일상생활을 말하는 것인데요.
네,
이처럼 뭐 순간순간 행동하는 모든 일상이 선이 되도록 살아가는 신념이고요. 저에게는 불교는 의미를 말하기 어려울 정도로 삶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
네.
늘 부처님 마음에 새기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불교는 삶 그 자체이다.
예, 그렇습니다.
네.
저희 일상생활 삶입니다.
네.
예.
아, 그러면 불교 신행활동 중에서 뭐 특별히 기억에 남는 것이 있다면 어떤 걸 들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저는 그 불교 신행 활동 중에서 누가 뭐라 그래도 저에게 큰 도움을 주신 어, 한 분을 먼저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어, 십칠 년 전 개인적으로 참 힘든 시기에 있었습니다. 누구나 살아가면서 힘든 일을 겪지 않은 사람은 없다는 것을 알지만은 막상 제가 어려운 고비를 맞고 보니 참으로 막막했습니다. 그러나 그 시기에 올 삼월 삼십일일 구십구 세로 입적하신 안양원 경우 스님께 금강경 오가야와 기신론 등 경전을 공부하면서 그 사 년간 배운 끝에 이 또 고불이란 법명도 얻게 되었습니다.
네.
어, 고불은 옛고자에 부처불자로 옛부터 부처라는 어, 뜻입니다. 불법으로 위기를 극복한 사 년을 배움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깊은 한심을 느낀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열심히 경전 공부를 하시면서 어려움을 극복한 게 가장 기억에 남는다.
예.
네. 그때, 그때 이제 고불이란 법명을 얻으셨군요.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저에게는 너무 강한 법명이죠.
네.
예.
어, 대표님, 그 앞으로 개인적인 소망과 꿈이 있다면 어떤 거겠습니까?
뭐 개인적인 소망과 꿈은 모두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현재 건강한 모습으로 조금이나마 뭐 다른 사람을 위해 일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합니다. 또 불법으로 귀한 제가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네. 현재 너무 만족하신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예.
이제 주어진 시간이 다 돼가고 있는데요.
네.
청취자들에게 끝으로 전하실 말씀이 있으면 듣고요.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매우 뜻깊은 시간입니다. 어, 제가 존경하는 석송사 법장스님이 늘 말씀하시는 천수경 한 구절을 말씀드리며 인사드리겠습니다. 백급적 집제, 일년 돈상지, 여하분고처, 멸지무여라. 오랜 세월에 쌓인 제 판생각이 없어지니 마른 풀이 타버리듯이 남김없이 사라지네. 이처럼 모든 것을 담지 마시고 배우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침 저녁 느끼던 선선한 바람도 사라진 여름입니다. 주말부터 장마도 시작되고 하는데 건강 잘 챙기십시오. 여러분도 저도 부처님 법안으로 행복한 불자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앞으로도 재가 불자로서 또, 어, 신행단체장으로서 지역 불교 발전에 많은 역할을 해주시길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불자 씨유를 만나보는 파워 인터뷰. 오늘은 영주 불교 신행단체협의회 회장을 맡고 계신 육일건설 권진철 대표를 만나서 말씀 나눠봤습니다.